우리 다 같이 회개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첫째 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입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가정을 주시고 자녀들을 주시며 손주들을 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금보다도 더 귀한 우리 손녀, 손자들, 돈보다도 금보다도 더 귀하게 하나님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어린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며 엄마 아빠들에게 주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사람들 다 양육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율법 아래 있기를 바라는 여러분, 내게 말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율법이 말하는 것을 듣지 못합니까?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여종에게서 태어나고 하나는 종이 아닌 본처에게서 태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육신을 따라 태어나고 본처에게서 난 아들은 약속을 따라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비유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 두 여자는 두 가지 언약을 가리킵니다. 하나는 시내산에서 나와서 종이 될 사람을 낳은 하갈입니다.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을 뜻하는데 지금의 예루살렘에 해당합니다. 지금의 예루살렘은 그 주인과 함께 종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은 종이 아닌 여자이며 우리의 어머니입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여 즐거워하여라. 해산의 고통을 모르는 여자여 소리를 높여서 외쳐라. 홀로 사는 여자의 자녀가 남편을 둔 여자의 자녀보다 더 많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육신을 따라 난 사람이 성령을 따라 난 사람을 박해한 것과 같이 지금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라. 여종의 아들은 절대로 종이 아닌 본처의 아들과 함께 유업을 받지 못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한 여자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오늘 제 설교 제목은 우리의 어머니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바울은 구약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하갈과 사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여자 하갈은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의 노예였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에게서 늙도록 아이가 없자 사라는 이집트 노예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 하갈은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의 이름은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라는 구십 살이 되도록 계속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는 자식 낳는 것을 포기하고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을 자기 집에 가문을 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라에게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때가 아브라함이 백 세였고 사라 나이가 구십 살이었습니다. 남자가 백 세이고 여자가 구십 세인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마침내 사라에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약속의 자녀 이삭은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과는 열네 살 차이가 났습니다. 사라는 십사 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그렇게 오래 기다렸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사라의 어린 아들 이삭을 자꾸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었습니다. 이런 유래로 유대인들은 어머니가 유대인이어야 진짜 유대인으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아버지가 아무리 하나님께 칭찬받은 아브라함이라고 할지라도 어머니가 유대인이 아닌 이집트 여자 하갈이라면 그 자식들은 유대인이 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고 엄마가 베트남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국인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아버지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엄마가 이방인이면 유대인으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엄마가 유대인이면 그 아들은 유대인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런 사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가 바로 디모데입니다. 지금도 미국에서 유대인인 남자가 한국 여자와 결혼하면 그 자녀들은 유대인 사회에서 받아주지 않는다고 인터넷에서 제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에게는 아버지보다 어머니가 더 중요하였습니다. 왜 유대인들에게는 아버지보다 엄마가 더 중요한 것인가요? 그 이유는 집안에서 어머니의 교육이 자식들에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머니의 교육이 아버지의 교육보다도 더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부인 리브가에게서 쌍둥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들이 바로 에서와 야곱입니다. 근데 야곱은 집안에서 엄마의 심부름을 하며 엄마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의 형 에서는 밖에서 사냥하여 잡은 것으로 아버지에게 요리를 해드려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그의 형 에서보다도 야곱이 그 믿음의 족보를 이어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같은 쌍둥이 형제라도 엄마의 사랑을 많이 받은 아들이 그 신앙의 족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서는 나중에 유대인이 아니라 에돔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같은 아브라함이라 할지라도 엄마가 누구인지에 따라 그 아들의 앞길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같은 아버지, 같은 어머니의 쌍둥이 자식으로 태어나더라도 어머니의 교육을 누가 더 많이 받았느냐에 따라 그 아들의 신앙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에게는 아버지보다도 어머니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자녀들이 어떤 사람이 되는가는 어머니의 교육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아버지는 대부분 밖에서 일하느라 아이들과 엄마만큼 자녀와의 시간을 함께하지 못합니다. 자녀들은 엄마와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아서 엄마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자녀들이 그 어머니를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그 자녀들은 그 어머니의 믿음을 배워 그들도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엄마의 믿음이 약하면 그 자녀들도 똑같이 믿음이 약하게 됩니다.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며 헌금하는 것도 엄마에게서 어려서부터 배워야 합니다. 어머니에게서 헌금하는 것을 배우지 못하면 그 자식들은 커서도 교회에 헌금할 줄 모릅니다. 저는 어릴 적에 할머니에게서 헌금에 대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면 부활절이나 추수감사절 그리고 새해 첫 주일 같은 특별한 주일에 할머니는 장롱에서 헌금할 돈을 꺼내주셨습니다. 그 돈은 은행에서 새로 나온 빳빳한 새 지폐였습니다. 아무도 사용해보지 않은 새 돈인 새 지폐였습니다. 그런 새 돈은 우리들에게 특별한 주일에 헌금하라고 제 어머니께서 할머니에게 맡긴 돈이었습니다. 특별한 주일에 할머니는 그 새 돈을 꺼내 우리들에게 헌금하라고 주셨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어릴 적부터 특별한 주일에는 다른 주일과는 다르게 더 많이 헌금하는 것이라고 제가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절기에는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뜻은 특별한 절기에는 다른 날과 다르게 특별한 헌금을 하라는 명령입니다. 특별한 주일에는 다른 평범한 주일과 다르게 특별 헌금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한국이 언제부터인가 잘 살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한국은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어느 시점에서부터 한국은 그런 굶는 사람들이 사라지고 잘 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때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연구했는데 그때가 바로 한국에 교회가 많아지기 시작되었을 때부터였다고들 말합니다. 한국의 교회가 여기저기 시작되고 많은 어머니들이 교회에 나가 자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교회에서 새벽 기도하는 어머니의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 업고 마룻바닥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엄마 사진입니다. 그 엄마는 어린 아들을 등에 업고 마룻바닥에 무릎 꿇고 앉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앉아있는 여자아이가 기도하는 엄마를 무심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엄마의 간절한 기도 때문에 그 자녀들이 나쁜 사람이 되지 않고 악한 길로 들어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역시 그의 엄마의 영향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는 것을 제 어머니에게서 배웠습니다. 어머니에게서 기도하는 것을 배운 자녀들은 힘들고 괴로울 때 어머니처럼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을 정도로 얼마나 슬프고 괴로운 일이 많았었습니까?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괴로운 일이 생길 때에 세상 사람들은 술과 마약으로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어머니에게서 기도를 배운 사람들은 그럴 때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저는 미국에 와서 공부할 때 집중력이 부족해서 아주 심히 고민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대학원 시절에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책들을 지정하여 주고 수업 전에 다 읽고 수업에 들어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책들을 다 읽고 수업에 들어가야 함께 토론도 하고 교수님의 강의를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책을 중간쯤 읽게 되면 앞의 내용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읽었던 그 책의 앞부분으로 다시 가서 읽으며 그 내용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노트에 적으며 요약을 했습니다. 제게 집중력이 부족해서 제가 책들을 읽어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기 전에 기도하였습니다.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기 전에도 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저의 집중력이 좋아졌습니다. 저희 어머니에게서 배운 기도 때문에 저는 기도하면서 공부하여 집중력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아이들은 어릴 적에 어머니에게서 기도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어머니들은 누구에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배웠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그들의 어머니로부터 기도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기에 사진을 보면 한 할머니가 장독대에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장독대 위에 정화수를 떠놓고 기도하는 할머니가 기도하는 사진입니다. 간장과 고추장, 된장이 담겨있는 저 항아리들 위에 맑은 물 대접 하나 떠 올려놓고 할머니들은 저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할머니들은 새벽에 일어나 자식들을 위해 밥을 하면서 칠성, 북두칠성을 보며 자식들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자란 엄마들이 예수 믿고 교회 새벽 기도회에 가서 그렇게 간절하게 자식들을 위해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의 자녀들은 어머니에게서 기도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어머니가 십일조와 감사헌금을 하는 것을 보고 자란 자녀들은 어머니에게서 헌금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십일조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크리스천이건 십일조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처럼 살면 분명히 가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조 하는 사람들은 돈을 아끼고 절약하여야 간신히 그리고 근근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십일조 하면 생활비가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헌금하는 사람들은 낭비하면 돈이 더욱더 부족하게 됩니다. 헌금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헌금하겠다는 것은 돈을 낭비하지 않겠다는 결심이고 내가 절약하며 생활하겠다는 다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마존에서 물건을 사고 배달되었어도 뜯어보지도 않고 집안에 쌓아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꼭 필요하지 않는데 충동적으로 구매하여 새 물건들을 집안에 내버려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십일조 헌금하는 사람들은 돈이 부족합니다. 그 부족한 돈은 바로 낭비할 돈입니다. 헌금하는 사람들에게는 마약 살 돈이 없습니다. 십일조 하는 사람들은 쓸데없이 낭비할 돈이 없는 것입니다. 헌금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은 내가 헌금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은 내게 돈이 부족하여 낭비하지 않고 살아가게 하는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내게 마약 살 돈이 없고 흥청망청 낭비할 돈이 부족한 복입니다. 그런 것을 할머니에게서 그리고 어머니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갈은 노예로 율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노예가 아니라 이삭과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유대인 사라가 이방인인 하갈을 학대하였다고 오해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믿음의 어머니가 믿음의 자녀를 만든다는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을 만드는 것은 믿음의 어머니와 신앙심 깊은 할머니의 가르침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받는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잔치에 갈 수 없소. 장가 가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논과 밭에 나가서 할 일 많아. 내 어리하니 죄송해요. 한 어느 마을에 멋진 집에 살던 사람이 극장집을 벌려놓고 손님 정했네. 그가 널리 이웃더러 오라 했더니 그때 온 사람들이 대답하는 말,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잔치에 갈 수 없소. 장가 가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논과 밭에 나가서 할 일 많아. 내 어리하니 죄송해요. 이때에 주인 화나서 일어나더니 모든 종을 불러 세워 명령하기를 눈먼 사람 절름발이 가릴 것 없이 모두 불러 이 자리를 가득 채워라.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잔치에 갈 수 없소. 장가 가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논과 밭에 나가서 할 일 많아. 내 어리하리 죄송해요. 이 얘기 모두가 우리 위해 쓰여졌구나. 주님께서 영광스런 잔치 베풀고 내게 오라 명령할 때 주저한다면 너도 나도 끌려가고 후회하리라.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잔치에 갈 수 없소. 장가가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논과 밭에 나가서 할 일은 많아. 내 어리하리 죄송해요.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어머니의 믿음과 할머니의 신앙을 본받아 살려고 결심하는 모든 사람들, 그 가정, 그 자녀, 그 사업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